어, 이번에 펴낸 어, 저희 시집 파미르를 베고 누워는 어, 그동안 삼십삼 년 동안 일해왔던 방송 생활을 마무리하고 어, 또 인생의 가장 큰 전환기라고 볼 수 있는 어, 환갑을 전후로 해서 새로운 삶의 길찾기를 고민하는 과정에서 얻은 어, 감성 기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세계의 험지를 또 일상의 음지에서 진지한 자기 성찰을 통해 얻은 시편들이라서 어, 저는 이번 시집을 통해 얻은 성과를 어, 앞으로 저희 시가 나아가야 될 방향, 그리고 삶이 나아가야 될 방향에 대한 지표를 정확하게 파악했다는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애벌레가 허물을 벗고 훌훌 날듯이 이젠 저희 시도 좀 날개를 달았으면 하는 그런 소망을 가져봅니다. 어, 칠, 팔 년 동안 세계의 험지를 다니면서 얻은 그 수련의 힘이 아마 당분간 저희 시에 힘을 실어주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해봅니다.
요번에 김일태 시인의 파미르를 베고 누워를 읽어보니까 이 나이가 육십 중반에 들어서 그런지 좀 노련미랄까 뭐 이렇게 좀 많이 느껴졌습니다. 원숙미라고 흔히 표현을 하는데 이 김일태 시인의 시를 전체적으로 관통하고 있는 것은 향토적 서정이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특히 그 중에서 그 발원이라는 시를 제가 좀 뜻깊게 읽었는데 이 시는 뭐 제목이 벌써 그렇게 느껴지다시피 좀 더 자연의 섭리, 그 섭리에 대한 숙명의식이 좀 드러나서 아마 이 인간적 고뇌를 어, 좀 깊이 느끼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어쨌든 친구 김일태 시인의 시집 파미르를 베고 누워 뜻깊게 잘 읽었습니다.
어, 이번 시집에서 보여주는 비움의 시학은 어, 주로 어, 부디즘의 어, 영향을 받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것은 어, 시집을 펼치면은 가장 먼저 만나는 어, 작품인 방심이라든지 또 회향이라든지 하는 시의 제목에서도 어, 잘 드러나고 있고요. 또 수시로 어, 시에 등장하는 노성이나 어, 독경 혹은 뭐 무상, 발우, 요사체와 같은 이런 어, 불교적 어, 용어들이 환기하는 것에서도 어, 그 부디즘의 영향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이러한 부디즘은 두 가지 관점으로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어, 하나는 순례적인 여행을 통해서 보여주는 순수 원형의 공간에 대한 신성 탐구 형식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타자들을 통해서 어, 자기, 이, 자기를 발견하는 그런 어, 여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전자는 이 시집의 표제로 떠오른 파미르를 베고 누워라든지 하늘의 길 등과 같은 시이죠. 어, 그리고 또 후자의 경우는 어, 타자를 통한 새로운 자기 발견은 어, 성찰로 이렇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삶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어, 직장 생활이라는 것이 어, 어떤 곳이건 사실 어, 녹록치가 않죠. 예, 그러다 보니까 그런 시세계가 펼쳐지지 않았나 이렇게 예, 생각합니다.
가을이면 모든 열매들이 그 뿌리로 돌아간다. 원형이정이다. 김일태 시인의 이번 시집 파미르를 베고 누워도 이런 원형이정의 마음이 보인다. 자신의 마음 본체를 찾아 돌아가는 귀환의 이미지가 그렇다. 너를 버리자 내가 돌아왔다는 시구절처럼 세상의 옷을 훌훌 벗어버리고 자신의 본체로 돌아가는 길을 이제 찾은 느낌이다.
형님의 시집을 받아들고 한편 한편 그 형님의 숨결을 음미하면서 읽어내려 가던 중에 가장 제 마음을 사로잡은 것은 여행시인데요. 그 중에서도 페루의 공중도시 마추픽추에 서서 석공의 숨결을 읽어내는 그런 부분이 참 좋았습니다. 또 형님의 시가 짧아질수록 더 큰 울림을 주는 부분도 무척 감명 깊었습니다.
분재, 김일태. 눈물이 모자라 울다 만 적 있었다. 돌지 못해 고인 슬픔, 자축의 꽃이 될 줄 몰랐다. 아프다 말도 못한 적 있었다. 견뎌내려 비튼 것이 나를 단단하게 할 줄 몰랐다. 한생 굽이진 길 위에서 보았다. 나를 가꾼 게 물과 햇볕 바람이 아니라 상처였다는 걸.